성주군은 총 예산 규모 4,744억 원으로 편성한 추경 예산안을 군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성주군은 8월 28일 문화예술회관 소강당에서 수강생 및 관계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33기 성주 여성대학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성주군은 지난 8월 30일 성주군청 대강당에서 성주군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과 읍면협의체 위원, 사회복지시설 종사자와 지역주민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4기 지역사회보장계획 최종 보고회 및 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중심 행복성주의 백지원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성주군은 제2회 추경 예산안을 편성했습니다. 기정 예산안보다 8.4% 증가한 370억 원을 더 편성해 총 예산 규모 4,744억 원으로 하는 추경 예산안을 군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주요 편성 내용으로는 국가 일자리 추경에 맞춰 관내 중소기업의 투자 유치 활성화와 청년 창업 등 일자리 사업비 예산에 37억 원, 기성재 정비 등 재난방제 사업비 예산에 25억 원, 성주 역사테마파크 조성 등 문화관광 사업비 예산에 34억 원, 참외 업사이클링 사업 등 농업 분야 사업비 예산에 120억 원, 군도 및 농어촌 도로 등 도로 분야 사업비 예산에 40억 원, 그리고 지역균형 발전을 위한 현안 사업비 예산에 110억 원을 각각 편성했습니다. 이처럼 성주군 2018년도 제2회 추경 예산은 정부 추경 방향인 일자리 창출에 신속히 대응하고 지역경제 활성화 및 지역 현안 사업에 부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병환 성주군수는 이번에 편성된 추경 예산도 국민들의 실생활에 직접 와닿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알차게 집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성주군은 8월 28일 문화예술회관 소강당에서 수강생 및 관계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33기 성주 여성대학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성주 여성대학은 여성 리더가 갖춰야 할 기본 소양과 건강, 취미생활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 강의로 운영됐으며 올해까지 2,573명의 수료생을 배출해 명실공히 여성 리더 양성교육의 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날 수료식은 학사보고를 시작으로 수료증과 상장 및 상패를 수여하고 군수의 수료사와 대구대학교 평생교육원장의 격려사, 도의원의 축사 순으로 진행된 후 천연 한방 샴푸 만들기 특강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병환 성주군수는 오늘 수료식이 더 큰 배움의 첫걸음이 되길 바라며 진정한 여성 리더로서 성주 발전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길 바란다며 그동안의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성주군은 지난 8월 30일 성주군청 대강당에서 성주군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 읍면협의체 위원, 사회복지시설 종사자와 지역주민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4기 지역사회보장계획 최종 보고회 및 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공청회는 2019년부터 2022년까지 성주군 지역사회보장계획 수립에 대한 최종 보고회 형식으로 진행됐으며 대구대학교 산학연구팀에서 우리 군의 향후 4년간 지역사회보장계획의 기본 방향을 제시하고 세부사업 추진 방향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성주군의 제4기 지역사회보장계획은 관주도가 아닌 읍면 지역협의체와 지역 주민이 중심이 되어 찾아가는 복지 서비스를 지향하도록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공청회에 참석한 이만 성주 부군수는 어려운 여건에도 너무나 열심히 일하고 있는 사회복지기관 종사자들에게 감사하다며 제4기 성주군 지역사회보장계획도 세심하게 빠진 부분 없이 만들어 우리 군의 복지 발전을 위해 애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성주군은 지난 8월 27일 청소년 문화의 집 강당에서 환경지도자와 주민 20여 명을 대상으로 환경살림이 강사 양성 과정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주민들의 환경보전 및 클린 성주의식 수준을 향상시키고자 진행한 이번 교육과정은 평소 클린 성주 만들기에 앞장서서 활동하는 환경지도자와 환경교육에 관심 있는 주민들을 대상으로 신청 접수받아 진행됐습니다. 환경지식과 강의 스킬 함양 등 심화 교육을 한 후 경로당과 마을회관에서 주민의식 환경교육을 직접 수행하는 강사 양성 과정입니다. 이날 교육에 참석한 김성규 환경지도자연합회장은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교육에 참여한 내일의 클린 전문 강사 여러분의 열정이 보다 나은 행복 성주를 만드는 초석이 될 것이라고 격려했습니다. 식품안전당국이 각종 야외 활동이 많아지는 가을철에 도시락 등을 먹고 식중독에 걸릴 우려가 크다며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가을철은 아침과 저녁으로는 선선하지만 낮 기온이 높아 식중독균이 잘 증식할 수 있어 식중독이 꾸준하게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식약처는 음식물 취급과 섭취에 조금만 조심하면 건강하고 즐거운 가을 여행을 즐길 수 있다며 손 씻기와 익혀 먹기, 끓여 먹기인 식중독 예방 3대 요령을 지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